과테말라 봉제 인형, 걱정인형 키링 언박싱 영상입니다. 귀여운 스티키 커플 세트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테루테루보즈 걱정 인형 키링이 당신의 소중한 열쇠, 가방, 파우치에 행운을 가득 채워줄 거예요. 팔천사백팔십 원으로 만나는 사랑스러운 아이템으로 매일 기분 좋은 시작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과테말라에서 온 작은 친구들, 귀여운 걱정 인형 세 마리와 주머니 세 개가 한 세트예요. 당신의 근심을 덜어줄 칠 점 오 센티미터 앙증맞은 사이즈로 어떤 친구가 올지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긍정 에너지를 받아가세요. 삼 위입니다. 귀여운 걱정인형 마늘이 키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팔 퍼센트 할인을 통해 오천구백 원의 득템할 기회. 당신의 고민을 덜어줄 마늘이 키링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HRD샾 걱정인형 스티키 노랑보라 세트 한 박스가 당신의 걱정을 긍정 에너지로 바꿔줄 거예요. 귀여운 걱정인형이 붙어있는 스티키 메모로 매일매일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만 팔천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커플 부부를 위한 특별한 선물, 걱정인형 러브포에버 세트. 부드러운 인형 네 개로 구성되어 소중한 마음을 전해요. 만